님의 곡이 남았는데 하시기 전에 제가 좋아요를 눌러줘라는 곡을 부르면서 알았는데 저기 뒤에 보시면 저기 이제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판이 있어요.
아, 맞네요, 맞네요.
그렇죠. 운영 부스 앞에, 그 운영 부스 앞에 또 저희 운영 부스 카키마잼 쪽에도 많이 붙여.
아빠 귀. 응? 아빠 귀 안 해줘? 아빠 귀. 귀. 정상입니다.
정상입니다.
우주도 귀. 정상입니다.
정상입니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그거 다 넘어뜨릴 거야?
다 넘어뜨려 빨리 다시.
우와.
부장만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옳지 그래.
어이구.
혹시 뭐가 괜찮지?
괜찮아?
할아버지 한 개 줘야지. 우리 다 먹고 뭐 한번 할머니 없잖아.
오, 너 갑자기 다 뱉어내.
할아버지 한 개 줘야지.
아, 야, 너 먹고 뱉고 먹고 뱉고.
야,
입맛 아닌가 보다.
우리도 욕심 좀 있네요. 우리 욕심 좀 있지요? 응? 우리 순수하진 않지요? 욕심 조금 있네요.
오빠 밑에 떨어진 거 줘. 할아버지야.
아.
아, 아빠 하나 줘. 아.
아버지는 좋아야지. 그래. 아이고, 착하네.
그러니까 우주 입에 세 번 나왔다가.
엄마도 한 개 줘야지.
<laughs>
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도 줘야지, 엄마. 엄마는?
아니, 엄마 괜찮아.
엄마. 엄마.
<laughs> 뚜껑, 우주야 까꿍. 응. 고마워. 우주 엄마 봐봐. 우주야 까꿍 엄마 줘. 우주야. 엄마 봐봐. 어휴, 설거지 잘해? 꼼꼼하게. 그치, 수건으로 닦고. 어이구, 잘한다. 설거지 끝! 손 씻어. 손까지 씻어. <laughs> 그거 칠 거야? 응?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일로 와세요. 하나. 아우, 쭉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무서워. 알겠다. 안 무서워도 돼. 있다. 응. 블루베리 주세요. 응. 엄마. 아이까. 몇 개를 넣는 거야, 몇 개를? 세 개나 집었어?
엄마 개구리 찾았어.
개구리 찾았어? 올챙이도 있네. 우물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. 우지 어떻게 올라가? 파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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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닥. 또 누를 거야.
이제 하강. 이제 하강 일로 하강.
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
청소기 흉내 내는 거야? 봐봐, 이러면서 하면서 온다. 에헤, 청소기 흉내내. 엄마 손으로 해? <laughs> 톡 해봐. 응. 톡톡톡. 우와. 톡톡톡. 엄마 손으로 해? 응. 또 쳐? 우주가 해봐, 우주가. 응. 톡, 톡. 우와. 우주 손으로 해봐. 우주 손으로 해봐. 응. 우주 손으로 해봐. 우주 손으로 해봐. 응, 응. 톡. 톡 해봐. 톡, 톡.
우주 장난감이 많네. 이거 집에 들어가서 이거 하자. 여기 손 씻는 것도 있네, 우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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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물 나오는 거 아이가?
안 나와. 이거 푸드트럭이야.
아, 푸드트럭.
그치, 할머니가 그리워?
지 봐달라고 한 거네.
올라간다. 내려간다. 우주 올라갈까? 올라간다. 내려간다. 올라간다. 이제 내려올까? 또 해, 또 해. 어구구구.
아.
흔들어 보래.
흔들어줘, 아빠가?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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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.
비 온다.
숑, 숑. 어?
비 온다. 가자.
비 온다고?
어이구. 우주야. 우주야, 가자. 우주 가자. 엄마랑 가자. 가자.
아빠. 아빠.
엄마, 아빠, 엄마,
아, 여기 자리 좋은데?
아빠, 아빠.
불빛 주차장이 좀 그렇지. 자, 이게 잘한다.
일로 오세요. 여기로 오세요.
우주 고기 먹고 싶어? <laughs> 문 열어줘. 응? 이거? 저거?
연락 왔는데.
응.